이마에 난 흉터를 묻자 넌 지붕에 올라갔다가 별에 부딪힌 상처라고 했다. 어느 날은 내가 사다리를 타고 그 별로 올라가곤 했다. 시인의 사고방식으로 사랑을 한다고 넌 불평을 했다. 희망 없는 나를 견디기 위해서라고 난 다만 말하고 싶었다. 어떤 날은 그리움이 너무 커서 신문처럼 접을 수도 없었다. 누가 그걸 옛 수첩에다 적어 놓은 걸까? 그 지붕 위의 별들처럼 어떤 것이 그리울수록 그리운 만큼 거리를 갖고 그냥 바라봐야 한다는 걸.